조심스러운 얘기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밖에서 로컬 동물병원에서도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엑스레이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거를 찾아내고 발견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보셨던 분들은 엑스레이로도 생각보다 이걸 어떻게 진단했지? 라고 싶을 만한 것들을 찾아내시기도 하세요. 어, 얘는 백 퍼센트 종양이다. 엑스레이만으로 얘는 이물일 거야. 이렇게 딱 판단을 하시고 보냈는데 그게 생각보다 오, 요걸로 판단을 했다고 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에 대한 힘은 <laughs> 절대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영상학 전공자들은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근거와 어떤 기준 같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인덱스 기준들이 있는데 영상학 전공자들은 좀 더 많은 인덱스와 뭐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좀 더 객관화시키는 능력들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무래도 하이엔드급의 장비를 활용하는 연습들을 더 많이 한 거죠. 장비가 좋아야 결국에는 많은 게 보이기는 합니다. 어, 영상학 전공자가 있는 병원은 아무래도 좀 더 영상학에 투자를 하게 되고 좀 더 하이엔드급의 좋은 장비들을 가지고 있죠. 초음파도 조금 더 아무래도 고가의 좀 더 성능이 좋은 장비를 가지고 있을 수 있고, 그거를 많이 활용했던 영상 전공의가 있으면 아무래도 씨티까지 찍지 않더라도 조금 더 미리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진단 과정이 조금 더 디테일할 수는 있다. 이걸로 완벽하게 진단을 했다라고 할 수가 없을 때는 상위 검사를 해보는 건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종양이다 아니다를 판단해야 되는데 단순히 초음파만으로 아, 얘는 너무 정상이 아니니까 종양이야 이렇게 판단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영상 전공자가 있는 병원을 꼭 가야 되는 것이냐 하고 고민을 하시고 뭐 하시는데 중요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엑스레이, 초음파, CT, 엠알아이는 각기 다 다른 영상 장비예요. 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일단 마취 없이 할 수 있는 검사는 엑스레이와 초음파죠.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두 가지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어떤 뱃속에 이상한 종괴가 생겼어요. 엑스레이로 봤는데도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초음파를 대봤어요. 그랬더니 종양스러운 게 분명히 있어요. 정상에서는 생길 수 없는 조직 덩어리가 있어요. 일단 어, 복강 내 종양이 있는 것 같아 까지는 됐는데 이게 정말 주요 장기와 정확하게 연결이 돼 있는 경우, 비장 또는 간 이런 것과 오리진, 기원점이 명확한 경우가 있고, 이게 굉장히 그냥 모호하거나 꼭 복강 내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어딘가 연결이 꼭 딱 된 게 안 보이는 이런 종괴들도 꽤 있어요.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초음파로 한 시간을 본다고 두 시간을 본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그 기원점이 찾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초음파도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이 보는 동안 지쳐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사실 씨티를 촬영을 해서 짧은 시간에 마취를 하고 복부 전반에 대한 스캔을 통해서 기원점에 대한 기시점을 그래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술이나 이런 것들을 그 다음 플랜으로 잡았을 때 어디까지가 수술 범위이고 아니면 그 이후의 예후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 상황에 있는지 이런 것까지 같이 판단하려면 사실 CT 평가는 어차피 이루어져야 될 부분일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 지금 말했던 거에 또 다른 뇌신경계 질환이 있어서 다리를 잘 못 쓰거나 척추 디스크 질환이나 이런 것들이 우려되는 경우, 이럴 때는 또 씨티보다도 좀 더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신경계 쪽을 명확히 볼 수 있는 MRI 촬영이 또 필요해요. 사실 계속 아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면 <laughs> 점점 많은 검사를 하면 당연히 정확해지고 좋겠죠. 근데 이제 많은 비용이 들고 어려움이 있다는 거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엑스레이 초음파 정도는 기본으로 꼭 보시는 검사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더 맞고요. 아무래도 상위 검사가 필요한 질환이거나 아니면 그 정도의 불편함이나 어려움을 갖고 있는 아이들에서는 약간의 마취를 하는 씨티나 아니면은 그래도 한 시간 정도 가까이 마취가 필요한 이 엠알아이마저도 꼭 영상 진단의 장비로서 중요함을 가질 수 있고, 필요함을 잘 구분해서 상담을 나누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어쨌든 수의 영상 전공자들은 뭐 원장이 아니라면 대부분 진료를 보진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진료를 보는 경우에는 중환자 진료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래도 그 진단의 끝에 가 있는 거에 도움의 역할을 제일 많이 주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질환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경우에는 중환자 많이 보고 영상과도 같이 커버를 하고 있는 이유이긴 합니다. 영상과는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진단을 위한 어떤 과정을 돕는 과죠. 그리고 처음에 진단할 때만 쓰는 게 아니고 치료 과정에도 복수가 생기거나 흉수가 생기거나 뭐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 빠르게 협진을 해가지고 흉수를 뽑아드리거나 복수를 뽑아드리거나 이런 역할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세포학 검사로 종양이 있었을 때 그 종양의 세포학 검사를 해서 이게 어떤 종양의 기원점인지 이런 것들을 찾는 거, 이런 것들을 위한 검사들, 이런 것들에 대한 요청에 대해서도 맞춰서 함께 진행을 해드려요. 결국 뭐 종양 질환이나 특정 이상 질환들, 어려운 질환들로 좀 넘어갈 때 어, 영상진단과에서 많은 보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진단과 치료 과정에서의 어떤 진행을 평가함에 있어서.